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잠잔다 잠꾸러기.
구. 랜드마크 건설.
저기 저 미안한데. 예.
나와라 신나는 윷놀이에 어깨 춤 절로 난다.
반드시 이루고. It's like that. Oh, Jenga.
나.
너, 고소.
놀이 놀이 윷놀이 인생역전 윷놀이 놀이 놀이 윷놀이 인생역전.
개.
추워. 추워.
어디로 가? 느낌 아니까 먼저 갈게.
얼굴과 목소리의 중요성. 안녕하세요. 이딕입니다. 반가워요. 잘 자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잘 자요.
걸. 유. 좀 지나갑시다.
보고 싶다.
유. 한 번 더.
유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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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짜미.
개. 좀 지나갑시다. 한 번 더.
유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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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짜미.
놀이 놀이 윷놀이 인생역전 윷놀이 놀이 놀이 윷놀이 인생 역전 해봐요. 랄랄랄랄랄라라.
아! 아!